너 있을 때 언박싱 안 할 거야. 니 다 물어 뜯을 거잖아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못 산다.
공기팡팡 안 좋아해요. 팡팡, 공기팡팡, 공기팡팡. 제품 꺼내는 방법이 그림으로 표시가 돼 있어요. 음. 음. 뭐야? 엄마야. 아하, 이렇게. 음. 이게 응아통. 이게 내가 뜯은 게 아니라 뭔가 찢어졌는데? 오, 오, 돌아간다. 소리는 그렇게 많이 안 크네요. 아, 물론 모래가 지금 안 들어가 있으니까. 세, 케이, 디. 신기하다. 아, 기기를 왜 못 찾아? 바보야, 기기가 있는데. <laughs> 어, 지금 고양이 들어가 있다고 조금만 기다려달래. 업데이트 하려고 했더니 제대로 연결됐어요. 재부팅. 이게 바닥이 딱딱하고 평평해야 된대요.
근데 이게 생각보다 모래가 많이 안 들어가서 자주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. 단디 들어가 봐. 응, 하고 싶어? 일단은 단디가 적응하기 전까지는 좀 뽑아 놓을게요. 그, 아, 이십 리터짜리 사야 되나, 쓰레기봉투. 응아 해, 응아. 응아. 응, 응. <laughs> 순디야 나갈게. 산책 가자. 비 온다니까. 소고기 어때? 우리 단디 까다롭네. 고양이 소고기는 안 먹나? 야, 너 이거 안 먹으면 어떡해. 아, 두 개나 뜯었는데. <laughs> 맛있지? 응? 아니야? 어디가? 순디랑 놀고 올게, 좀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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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영혼까지 짜서. 없다, 이제. 놀자, 놀자. 야! 옳지. 그냥 쑥쑥이가 됐어. <laughs> 단풍잎은 이제 떨어져요.
지 봄을 알고 올라오기 시작했어요. 이게 야자수 바크를 깔아놨었는데 한 삼 년 되니까 별 의미가 없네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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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땅 파라. 너희 입에 대지 말고 가서 땅 파. 아유, 이제 치워도 뭐 깨끗한 티도 안 나네. 난리 났어. 순대 이리 와. 들어가야지. 이제 들어가자. 야, 먹자. 이거. 순디. 오, 맛있다. 아이고, 우리 단디 화장실도 갔어. 응, 했어?
순디, 이거 두 개 중에 뭐 먹을 거야? 이모야 아들이 보내줬어. <laughs> 이거 먹어봤거든. 이거, 이거 먹어보자. 이거는 좀 많이 먹었으니까. 아니야, 그거야. <laughs> 단지 먹어볼래? <laughs> 이게 너무 귀엽다. 평소에 이렇게 많이 간식 안 주거든요. 근데 이모야 아들이 보내줬으니 먹방 한 번씩 찍어줘야죠. 다 했다? 목에, 목에, 목에. 해봐. 제일 싸더라고요. 천삼백 원. 반만 할까? 너무 많은데. 이거 아니야. 자, 레드선. 넓은 그릇에 하면 되는데 죄송해요. <laughs> 답답하죠? 어, 됐다. 아파. 어떡해! 아! 아. 자, 그냥 때려놓고, 그냥 때려놓고, 조금만. 어! 살짝. 오호. 무. 초장 맛이지. 우와, 배불러. 단디, 단디. 어, 나간다. 아니, 이 책을 그 담비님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빌리려고 그랬는데 산천도서관에서도 계속 대출이 돼 있어가지고 이게 큰 글자책 코너에 대출 가능한 게 있더라고요.
지꺼 갖고 온다고 달려왔어.
내가 이 물건은
어.
도라지 찌에 도라지. 옷을 왜 무심 먹고. 뭐 잡아 팔라 그래서 나도 제 캐도. 여기 밀가리 안 였으나?
응.
그래, 아니야.
솔솔 섞어. 팍팍 섞지 말고.
조금 싱거울란가 싶다. 아, 구리지가 좀 짜은 게네. 물이 더 약해 안 될까? 위에 더?
일, 이 분? 안 찍어 살짝 뿌려줄까 위에?
음, 이 집 김치 먹어보자. 얼마나 맛있는 거.
맛없어.
네. 아따 삼삼하다.
응. 아, 그래서 라면이랑 먹으면 되게 맛있어.
예, 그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하시네요. 예, 예, 예. 그래서 가보니까는
보존했는데 이제 안
어.
보다가 또 보니까 어디 안 나갔다.
내버리고.
마실 같은 데도 안 갔다 와요. 신기하더라고요. 저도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.
순디 내일 겁이 많은가 봐.
이제 계곡 얼음 다 완전 녹았습니다.
우리가 좀 방가사 좀 지나서 안 그러네. 그랬잖아.
아니, 그래도 오르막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내리막보다.
우리 옛날
아빠 거기 도라지 숨겨놨는데 거기 <laughs>
안 시작하려고 하다가 내가 그럴까 싶었어.
이거 이래놓고 가?
아, 이건 다음 주에 와서 하고.
어쨌긴데 힘, 힘 빠져서 못 하는데 그게.
요는 요, 요대로 놔둬.
다음 주?
응. 아니, 뭉크도 빠진다 하니까.
그래, 빠진다니까. 이거 철사라서 안 돼. 이게 마찰력이 하나도 없잖아. 뭐. 아니, 차 이렇게 넣는 거지, 이렇게. 나중에 가서도 하나씩 빼라. 한꺼번에 빼지 말고. 다친다. 할머니 할아버지 가셨다.
이게 벽돌은 지금 삐뚤빼뚤한데 이거 내년 봄에 올해까지 쓰고. <laughs> 뭐하냐 저. 뭐해? 순디 그만 그만. 옳지. 이리 와. 깨만 살짝 뿌릴게요. <laughs> 내려봐. 자. 없어. 너 먹었잖아. 와. 뭐가 불만이냐고. 순디야. 순디야! 아침에 유산균.
아, 여기 고가, <laughs> 곰팡이. 이거는 올해는 고구마 모종을 한번 키워볼까? 이 고구마 모종이 백 개 단위로 파니까. 어. 완장 하나, 가득 하나. 어. 아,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. 아니, 이게 바나나도 사면 혼자 사는 사람들은 빨리 먹어야 되니까. 이 두부랑 되게 양념이 잘 어울려요. 아, 통조림 꽁치를 살걸.
발이 이만 놓더라고요. 노란 발 같아요.
오, 오, 오. 아, 레몬 있어가지고. <laughs> 자. 나 어떻게 한 번에 못 먹냐, 단디야. 입이 작아? 커 보이는데. 와, 밖에서 일할라 했더니 바람이. <laughs> 단디야, 갔다 올게. 공지랑 놀고 있어. 나가. 앉아. 순디야, 밖으로 가면 안 돼.
나가! 기다려.
한꺼번에 하면 너무 많으니까 조금씩. 여기인데.
순디 내려와. 옳지. 내려와. 코 해봐. 코. <laughs> 순디 내려와. 재밌어? 옳지. 어이구. <laughs> 무거워서 안 돼. 옳지. 점프력. 칭찬해. 자, 두 개.
어이구 착해, 이분들.
담디. 뭐? 어휴. 아. 음, 무슨 날벼락이냐고. 아, 지금 물이 저렇게 많이 들어갔나?
두 개랑 좀 모자라. 뭐 뭐. 우리 저 붙여볼까?
아홉 개네.
한 시간 했는데 너무 많이 했나 봐요. 탔어. 아, 너무 많다. 아.